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 국회 본회의 통과 촉구 성명서. 우리를 둘러싼 국내외 환경은 급격히 변화하고 있다. 다양성과 창의성이 존중되는 사회로 변화하고 있으며 국가 거버넌스 또한 획일적인 중앙집권적 체제에서 다양성을 보장하는 지방분권 체제로 전환되고 있다. 우리나라는 미래 선진사회로의 성공적인 진입을 위해 중앙정부의 부담을 줄이고 다양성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지방정부가 지역 발전을 위한 정책을 펼쳐 갈 수 있도록 하는 지방분권의 제도를 기반을 마련할 필요성이 매우 절실한 실정이다. 이런 시대적 상황과 사회적 요구에 따라 현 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분권형 개헌과 강력한 지방분권을 추진해왔다. 2017년 제5회 지방자치날 기념식에서 새로운 지방분권과 국가균형발전의 시대를 열 것이라는 국정 목표를 제시했고, 2018년 제6회 지방자치날 기념식에서도 지방자치단체의 실질적인 자치권 보장을 약속하였으며 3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하는 등 세계적인 지방분권 추세에 발맞추는 듯하였다. 하지만 지난 20대 국회는 이를 제대로 검토조차 하지 않고 폐기하였으며 제21대 국회에서도 여전히 계류 중에 있다. 이에 대구시의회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제21대 국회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국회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을 조속히 의결하라. 하나, 국회는 지지부진한 권한 이양과 재정분권을 신속히 추진하라. 하나, 국회는 국회법에 상응하는 지방의회를 법을 제정하라. 제정하라. 2020년 11월 23일 대구광역시의회 의원 일동.